자, 이번 시간에는 어, 성관계 사진 그리고 나체 사진을 몰카 어, 몰래 찍어서 구속된 피의자의 이별 범죄에 대해서 제가 어, 맡아서 집행유예로 풀어드린, 풀려나게 해드린 사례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별 요구에 대한 보복성 범죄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물리적, 정신적 폭력을 당하지 않고 헤어지는 것, 안전이별이라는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이제는 이 이별 범죄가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었고 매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협박, 뭐 폭행은 당연한 거고요. 사진이나 영상 유포에서부터 살인에 이르기까지 그 범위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은 연도별로 살해, 살인미수 건수가 육십 건 이상 꾸준히 발생하는 것으로 볼 수 있죠. 어, 지금 뭐 기사도 나와 있지만은 이별 요구에 이십 대 남성이 성관계 영상을 유포하겠다라고 협박하면서 심지어는 반려견도 학대한 그런 사례도 지금 나왔었습니다. 전북 전주에서. 예. 뭐 이런 사례도 실제 발생하고 있고, 음, 이별 요구하는 여자친구에게 몰카 영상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하고 애완견을 벽돌로 내리쳐서 두개골을 골절시켰다. 그래서 성폭력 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 카메라 등 이용 촬영, 그리고 동물보호법 위반 혐의로 구속되었죠. 어, 이 사례와는 조금 그 수위는 낮지만은 제가 최근에 어, 카메라 등 이용 촬영 사건을 담당한 갑자기 누가 들어왔네. 네, 송담경님 입장하셨는데 감사합니다. 기사 내용과 비슷하게 이별을 통보받은 이 남성이 홧김에 어, 그 여자친구의 집을 찾아가서 현관문을 부수고 거기에 대해서 여, 여성분이 어, 형사 고소를 제기한 상황인데, 문제는 거기에 성관계 영상이 등장한다는 점에서 아까 위에 언론 탔던 음, 몰카 영상 유포 협박하고 애완견을 벽돌로 내리쳐서 두개골 골절시킨 남성이 구속된 상황과 좀 유사성이 있는 것이라고 봤습니다. 우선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 동거 중이던 여친으로부터 이별 통보를 받은 후에 여자친구에 계속 연락을 했고 집에도 찾아가서 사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자가 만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만나주지 않자 술기운에 동거하던 집에 찾아가서 소란을 피우게 되었고, 여자친구가 경찰에 신고를 해서 결국은 주거침입, 재물손괴 이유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죠. 경찰 조사 때는 어, 변호인 조력 없이 어, 조사를 받았는데 바로 영장실질심사를 받으면서 구속이 돼버렸습니다.
문제는 어, 이 의뢰인이 본인 휴대전화에 저장되어 있던 여자친구의 나체 사진을 보냈었는데 조사받으면서 여자친구가 이를 협박으로 느껴서 어, 카메라 등 이용 촬영, 성폭력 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 위반으로 어, 신고를 하면서 이게 추가되면서 바로 구속되어 버린 거죠. 그런데 특이한 점은 이 의뢰인과 남, 여자친구, 남자와 여자죠. 서로 나체 사진을 찍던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동의 없는 일방 촬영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냐라는 뭐 부분이 있어서 제가 그 부분을 주장하면서 여자친구가 비록 홧김에 경찰에 신고를 하긴 했지만은 어, 의뢰인 같은 경우에는 집행유예를 선고받아서 구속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어, 데이트 폭력이라든지 이별 범죄 등 연인 간 갈등으로 인한 사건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사건 같은 경우에는 가해자가 피해자의 살고 있는 거주지 그리고 가족 같은 많은 정보를 어, 알고 있는 상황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불안감이 크고 실제로 이별 범죄를 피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별을 통보한 사람도 그렇고 통보받은 사람도 그렇고 어느 정, 어느 쪽이든지 상대방을 위협할 수도 있고 억울하게 죄를 뒤집어 씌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연인 사이에서는 어, 좋았을 때의 어떤 감정을 생각해서 또는 조금 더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의 좋은 모습을 기억하기 위해서 어, 나체 사진이나 영상을 찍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이 족쇄로 어, 다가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과거에는 이제 뭐 두려워서 이별하기 어렵다 이런 말씀 하셨지만은 지금은 어, 가장 현명한 방법은 빨리 신속하게 수사기관에 신고를 하고 그 다음에 가해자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법원에 접근금지 가처분 신청을 함으로써 재산상 굴레 그리고 정신적인 어, 피해에 대해서도 신속하게 어, 차단하는 그런 방식들도 얼마든지 어, 생각해 보실 수 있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